안녕하세요. 로아 뉴비입니다. 이번 영상은 사만 오천 개의 해적주화를 획득할 수 있는 자유의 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자유의 섬은 애니츠 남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섬에 입장하시면 두 개의 퀘스트를 받을 수 있는데 이 퀘스트를 완료하면 만 오천 개의 해적주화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. 첫 번째 퀘스트는 보크에게서 퀘스트를 받은 후에 현상 수배지 다섯 장을 제거하면 됩니다. 이 퀘스트를 완료하면 보상으로 해적주화 오천 개와 전설 고급 카드를 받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퀘스트도 주변에 있는 참치와 소금, 그리고 야채를 가져다 주면 되는 간단한 퀘스트입니다. 퀘스트 보상으로 오천 개의 해적주화를 획득했습니다. 그리고 연결되는 두 개의 퀘스트를 완료하면 오천 개의 해적주화를 추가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만 오천 개의 해적주화를 획득했는데 나머지 해적주화를 획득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퀘스트를 하면서 받은 태양의 주화 상자에서 태양의 주화를 획득하고 근처에서 가까운 토토이크 입구에서 해적주화로 교환하면 됩니다. 그럼 자유의 섬에서 획득할 수 있는 해적주화는 사만 오천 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자유의 섬에서 얻을 수 있는 섬의 마음은 해적주화 육만 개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. 당장 섬의 마음이 필요 없는 뉴비분들은 해상낙원 페이터로 이동해서 모코코 획득에 꼭 필요한 공명의 노래를 먼저 교환하는 걸 추천합니다. 참고로 공명의 노래는 해적주화 만 육천오백 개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. 이제 마지막으로 모코코 씨앗 위치를 알아보겠습니다. 자유의 섬에는 세 개의 모코코가 있으며 여덟 시와 세 시 방향에 각각 한 개가 있으며 섬의 중앙에 나머지 한 개가 있습니다. 여덟 시 방향에 있는 모코코 위치입니다. 섬의 중앙에 있는 모코코 위치입니다. 마지막 세 시 방향에 있는 모코코 위치입니다. 예전에는 자유의 섬에서 얻은 희귀각인서로 사천오백 골드 정도를 획득할 수 있었다는데 각인서 시세가 많이 떨어진 요즘은 경매장에서 확인을 해보니 칠백 골드 정도 획득할 수가 있으니 참고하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.